대한민국 질문 49. 북한의 장례문화는 어떤가요? 북한의 장례문화가 궁금해요. 사람이 죽으면 화장을 하는지, 수목장이나 아니면 땅에 묻는지, 남한은 3일장을 하는데 북한은 며칠 동안 장례를 하는지 궁금해요. 1990년대 말경 현지 지도를 하며 차창 밖을 내다보던 김정일.
거 아침 공기 참 좋아.
그러던 중 무엇을 발견하고 말을 잇지 못합니다. 공동묘지를 본 것인데요.
야, 아침부터 묘지 보면 하루 종일 재수 없는 거 몰라. 창문 열고 침 세 번 뱉자. 배, 배, 배.
김정일의 말에 상황 설명도 안 하고 바로 대책을 취하겠다는 상황이 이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절대 권력이란 이런 겁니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도 토를 달지 않고 바로 해결하는 충성심, 무조건성. 바로 이것이 말이 안 되는 북한을 존재하게 합니다. 만약 누구라도 토를 달았다면 죽거나 수용소로 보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취해진 대책은 공동묘지는 도로에서 안 보일 때까지 수십 킬로 안쪽으로 이동 조치하는 것이었습니다. 북측 답변입니다. 남북한 장례 문화는 거의 똑같습니다. 조금 다른 것은 가족 또는 지인이 죽은 사람을 직접 화장시키고 옷을 입혀 천 뒤에 눕힙니다. 천에는 사진을 걸어둡니다. 조문객들은 돈 또는 쌀, 옥수수 등의 나달들을 가지고 오며 오는 순서대로 천 뒤에 눕힌 시신을 보고 울어줍니다. 3일이 지나면 입관을 하고 관 위에 죽은 사람 이름을 써서 묻으러 갑니다. 남한은 빨간 글을 쓰지만 북한은 검은색으로 씁니다. 검은색 글씨는 북한에서 안 좋을 때 쓰는 색깔이며 그래서 원수를 비난하는 데 많이 씁니다. 죽은 사람은 주로 산에 묻습니다. 지방 사람들은 인근 산에 묻고 평안도 사람들은 주로 함경북도 중화군의 산들을 공동묘지로 씁니다. 북한에서는 여기를 가리켜 중화 바가지 공장이라고 합니다. 날이 갈수록 묘지만 늘어나기 때문이죠. 묘자리가 부족하자 북한 당국은 랑랑구역 정백 2동에 위치한 오봉산에 오봉산 관리소라는 화장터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봉산 관리소를 이용하는 북한 주민은 얼마 없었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 죽은 사람을 불태우는 것은 도리상 하지 못할 짓으로 두 번 죽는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화장할 돈이 없습니다. 북한에서 화장은 원칙상 무료입니다. 하지만 화장하는 사람에게 줄 뇌물, 태우는 기름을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지방 사람들은 시체를 메고 평양까지 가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온 가족이 감옥 생활할 때 혼자서 돌아가신 네 아버지를 보안원 마음대로 화장한 거 아직도 마음에 걸린다.